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상은 이제 매우진으로 이제 사냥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번에 이거 영상 올리기 전에 이제 올렸던 게 이거 이모기 6강 8불 만들었고요. 악세는 아직 못 구해서 이런 4차 아이템을 사용하고 있고요. 1000원갑, 그냥 이것도 85내갑이고 아직 100원갑도 뭐 작업 못했고요. 화경셋은 그냥 10에 6강이고 원작은 50강 뭐 이렇게 그냥 대충 그냥 일반적인 유저분들이 다 사용하고 있는 템으로 이제 보급 같은 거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캐릭터가 방금 이제 일식을 찍은 캐릭터고요. 자, 이제 무공을 이제 배우기 위해서 천기석도 가져왔어요. 일단은 사냥을 하면서 그런 것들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무공을 배웠을 때 그런 것도 좀 비교해보면서 한번 사냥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캐시 아이템은 분홍 꽃구슬 이거 하나 사용하고 있고요. 의복은 수족 무복 11방 완작, 나머지는 다 6강입니다. 6강이고 이거는 85내갑 좀 낮고요. 네, 대체적으로 조금 아이템이 좋진 않아요. 그냥 옷만 10강인 캐릭이고, 그리고 분홍 꽃구슬을 사용한다. 자, 그리고 제가 110레벨이기 때문에 지금 이 레벨에서 가장 양이 잘 벌리는 장소는 같은 110레벨 잡는 겁니다. 레벨업을 굳이 빠르게 하지 않고 앵벌 하시는 분들, 네, 앵벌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앞으로는 영상을 이렇게 조금 저렙 앵벌하는 것도 이것도 좀 많이 올려볼 예정입니다. 와, 명품 폐곡성도 떴네요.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 이제 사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냥하고 있는 무공은 일식 탈명 일섬 이거고요. 데미지는 지금 6300? 6400 정도? 오, 방금 만도 들어갔어. 네. 6700, 6300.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데미지는 제가 볼 때 6000 정도네요. 맞죠? 6400이 이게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데미지네요. 뭐 추가적으로 분노 폭발이 뜬다거나 아니면 결정타가 떴을 때 이제 조금 더 들어가고, 이제 현무의 내전 하나만 봤을 때는 6300딜이 고정, 6400딜, 저게 거의 고정딜이네요. 저렇게 만 들어가는 거는 이제 저거예요.
아, 잠시만요. 네, 이거 사냥을 어차피 이왕 하는 거니까, 식인 보급을 하는 거를 퀘스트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천 일식을 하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꼭 해야 되는 행동들이 이거예요. 최우선이 보급입니다. 보급. 그래서 사파인에서 의뢰를 한다. 그리고 110레벨 등급 퀘스트 사파이 보급품 회수. 정파는 정파인에 가셔서 정파의 보급품 회수를 하면 됩니다. 자, 이걸 퀘스트를 받은 다음에 간단합니다. 그냥. 아, 저는 이거 유람은 옹기 통행증표도 하나 받아놓고요. 요거 이제 유람온기 하나 받아놓고 이제 식인에서 보급 겸 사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풍이 떴을 때는 와, 방금 11,900 들어간 거 보셨죠? 네. 풍이 떴을 때는 현무의 내전이 7,600 정도까지 들어가네요. 지금 매유진 풍은 여기 현무신궁이라는 겁니다. 보급품 벌써 네, 2개나 떴고요. 벌써 3개. 와, 4개. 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네. 정말 좋습니다. 정말 빠르네요. 데미지는 아까 보니까 이거는 풍이 떴을 때는 7600, 그리고 아까 노풍일 때는 6380이었는데 6400 정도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7600이랑 풍이랑 그리고 노풍일 때는 6400 이 정도가 나오네요. 데미지가. 자, 이제 풍이 꺼져가니까 이제 곧 6400이 뜰 겁니다. 그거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청기석을 먹고요. 이제 무공을 배워본 다음에 이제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공을 배울 때는 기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110레벨 퀘스트 이거 기원을 받으면 150만 기원을 줍니다. 남림에 가서 황건우한테 가서 이걸 받도록 할게요. 1일 퀘스트고요. 이거는 1일 퀘스트가 아니라 그냥 110 승직 이벤트 퀘스트일 거예요. 승직 퀘스트. 자, 이렇게 하면은 150만 기원이 증가했습니다. 지금. 자, 이제 풍이 빠졌으니까 이제 현무의 내전 6390딜. 네, 그 정도 들어가죠. 계속 6390. 결정타가 뜬 거예요. 많은. 아마 제가 생각할 때 타 캐릭터에 비해서 월등한 딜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 하나 정말 좋은 거는 지금 매우진이 이제 분홍 꽃구슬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피가 2달죠? 2나 3 아니면 회피죠? 너무 좋죠? 좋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제 무공을 배울 건데 이걸 배우기 위해선 청기석을 먹어야 됩니다. 자, 청기석을 먹을 때 이제 팁 하나 드리면 여기서 단축키에 눌러 놓고요. 이거 청기석 여러 개 먹을 때 사람들 힘들잖아요. 클릭할 때. 내가 이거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요 단축키에 넣어놓고 3번에다가 3번을 누르면 이제 먹어질 거예요. 이렇게 내가 하나 눌렀고 누를 때마다 먹어지죠. 이렇게 지금 495, 4, 3, 2, 1, 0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걸 빨리 먹으려면 3번을 키보드를 눌러주면서 마우스 오른쪽을 동시에 눌러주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 먹죠. 진짜 초스피드죠. 마우스 오른쪽을 같이 동시에 눌러주면 <laughs> 이렇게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 3번만 누르면 이렇게 느려요. 지금 제가 마우스 클릭을 없이 누르면 이렇게 느린데 이거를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다다다다 이런 누르면 훨씬 빠르죠. 진짜 훨씬 빠릅니다. 이게 마우스 누를 때도 클릭이 되고 제가 이거 3번도 계속 누르고 있거든요. 엄청 빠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500개 그냥 쭉 눌러 놓을게요. 아, 참고로 정말 정말 재밌는 그 일이 있는데 뭐냐면요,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먹고요. 한 개만 놔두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 자, 방금 제가 뭘 지금 또 마을을 가서 사냥을 제대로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청기석을 구매 이제 하면요, 이게 지금 35만원에 올라와 있고, 저는 좀 전에 이거 500개를 구매한 게 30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30만원. 자, 여기에도 보면 지금 38만원도 올라와 있죠. 38만원. 자, 이 현상이 왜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냐. 그러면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열강하시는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이거를. 자, 지금 제가 빵원이에요. 빵원인데 청기석을 허신이나 NPC한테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청기석 한 개 있죠? 한 개를 판매. 어떻습니까? 36만원이죠? 36만원. 자, 결국은 36만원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나는 30만원에 샀다고, 운구대에서. NPC한테 팔아도 36만원인데, 그러면 청기석을 이게 예를 들어 35만원이야, 이거. 내가 지금 이걸 그냥 갖다가 사서 얼마냐, 이거 그냥 35만원이잖아, 저거는.
저거를 그냥 청기석 구매해서 35만원이고 바로 사. 그냥 이거 그냥 사서 그냥 냅다 팔면 됩니다. 난 36만원에 파는 거야. 만원씩 번 거야 다. 200개만큼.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냥 방금 그게 왜 그러냐. 지금 사람들이 이게 청기석이 여기서 판매를 할 때 원래는 이런 거를 판매를 하려고 보면 가격이라고 3,060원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님들. 그러니까 요거는 216원이죠. 설삼이. 근데 여기서는 살 때는 600원이야. 판매할 때는 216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팔면 216원만 들어와. 근데 청기석은 어떻게 돼 있냐? 이 가격이 표시가 안 되어 있어요. 즉 열강의 많은 유저들이 빵원인 줄 알아요. 청기석은 팔아도 돈이 안 들어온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 36만원이라고 무조건 들어옵니다. 한 개 팔 때. 즉 은군에서 아직 초보분들, 제 유튜브를 구독하지 않은 분들, 제 유튜브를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청기석을 싸게 판매를 합니다. 청기석 보면 사실 지금 38만원 파는 것도 있죠. 38만원 파는 것도 이 판매하시는 분들은 수수료가 빠지잖아. 은군에서. 굳이 이렇게 파시는 것보다 그냥 허신이 가서 갖다가 냅다 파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훨씬 더 비싸게 파시는 분들은 예외고요. 훨씬 더 50만원 이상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예외고요. 네, 그게 아니라면 그냥 은군 그 NPC에 판매를 하시는 게 훨씬 좋다. 방금 보셨죠? 제가 그냥 필요도 없는데 그냥 샀다가 바로 NPC한테 갖다 버리는 거? 그런 식으로 네, 꿀팁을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청기석은 36만원이다. 팔리면 아주 좋죠. 자, 다시 사냥을 하면서 이제 이 딜을 아까 전에 올렸던 게 7600에 6400이었어요. 이 딜을 이제 무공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무공을 1단만 먼저 배워볼까요? 자, 1단만 배워도 무공 위력이 조금 증가하구나, 이거는. 그래도 한번 볼까? 아까 6380에서 6390이었는데, 지금은 6409라는 데미지가 나오죠. 아주 미세하지만 한 10에서 20 정도의 공이 올랐습니다, 지금. 자, 일단은 하나씩만 올려서는 너무 미세하고 또 이걸 언제 다 보냐 하기 때문에 그냥 다다다 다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기현이 조금 부족해서 9단까지밖에 배우지 못했고요. 그렇지만 뭐 10단은 차후에 배울 수 있으니까 그렇고, 이제 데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기 좋게끔 제가 컨트롤 타겟을 바꿔서 해보도록. 자, 현무의 내전 7800으로, 네, 7600에서 7800으로 증가했습니다. 일단 조금 더 볼게요. 풍이에요. 지금 7800. 자, 풍은 7800이다. 일단 증가했죠. 데미지가 무공 10단 찍는데 있긴 꼴랑 200밖에 증가하네. 조금 실망은 있네요. 저는 조금 실망했네요. 그러네요. 네. 이제 노풍일 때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꼴랑 200밖에 차이 안 나? 10단 찍었는데 이거? 에헤이. 생각보다 많이 오르진 않네. 한 1000댐 정도까지는 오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별로 뭐 그닥 많이 오르진 않네요. 네. 와, 12,200도 들어오고 데미지 좋다. 맞죠? 12,000 방금 600도 들어가고요. 데미지 좋습니다. 저 참고로 무기 6강입니다. 창홍 세트 없는 상태고 템이 전부 다 6강이에요. 의복만 10강이고요. 다 6강이에요. 좋지 않은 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12,500 아까 12,300. 맥딜이 좀 높네요. 이제 확실히. 네, 이제 노풍이 이제 꺼져가는데 노풍인 거 데미지 한번 잠깐 확인을 하고, 네, 이번 영상은 그냥 요 정도 청기석에 대한 팁 그냥 알려드린 걸로. 네, 그리고 무공 10단 배웠을 때 이제 얼마나 데미지가 오르는지 그런 거 좀 보고, 자, 보자. 이제 6600. 자, 200이 올랐습니다. 이것도 6400에서 6600으로 올랐어요. 데미지는 무공은 9단까지 찍었는데, 네, 요 정도로 오른다. 데미지는 200씩 증가한다. 매유진은. 아, 그 정도로. 이번 영상은 그냥 이렇게 찍었고, 이제 <clears throat> 다음 영상은 이제 매유진 이 캐릭터가 보급이 과연 얼마나 속도가 나오는지 그것도 보여드릴 거고, 좀 이제 저랩들 영상들 좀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